당신이 알고 있던 안마에 대한 모든 기억을 잊어라. 일, 이 세대를 지나 삼 세대 두드림, 사 세대 주무름 방식조차 넘어선 역대급 슈퍼 오 세대 안마기. 그 누구도 쉽게 경험하지 못했던 새로운 방식의 안마기로 탄생. 믿기지 않을 만큼 강력한 파워풀 핸드 지압 방식. 오 세대 안마기 넥브레이커. 이십이 년 안마기 전문 연구개발기업 매드니스. 진화의 진화, 진화를 거듭한 오 세대 목 전용 안마기 넥브레이커. 안마하기 까다로운 좁고 굴곡진 뒷목에 맞춤 설계. 마치 사람 손가락처럼 강한 압력과 동시에 꾹꾹 끌어당기며 비트는 핸드 지압 방식. 마치 주먹 쥔 손처럼 꼼꼼하게 쓸어주고 문지르고 마사지해주는 기능까지. 기존과는 차원이 다른 오 세대 핸드 지압 방식. 편리한 손잡이. 긴 밴드로 더욱 편리하게. 소파에서, 의자에서, 회사에서, 차량용 시거잭으로 차 안에서도. 뒷목 전체 제대로. 어깨도, 팔뚝도, 복부도, 다리도 전신에 사용 가능. 스티치 장식이 고급스러운 레더 디자인. 안마도 즐기고 스타일도 놓치지 않은 넥 브레이커로 힐링의 시간을 즐기세요. 딱딱하고 뭉친 현대인의 목과 어깨를 위한 새로운 제안. 목 전문 안마기 넥브레이커. 이십이 년 외길. 안마기 연구개발 전문 인력 보유. 족욕, 안마기 등 헬스케어 분야 집중. 앞선 기술, 뛰어난 품질. 이십사 년을 하루처럼 기술 개발에 매진해온 안마기 전문 기업 매드니스의 이천십육 년 오 세대 안마기 넥브레이커.
스마트폰 사용량이 증가하면서 주부, 직장인, 학생까지 고개가 앞으로 꺾어지다시피 하는 자세를 많이 취하고 있는데요. 바른 C자목이 일자로 변형될 우려가 있습니다. 일자로 변형되어 가면서 목이 뻣뻣하고 힘든 경험을 자주 하실 텐데요. 더 악화되기 전에 목의 근육을 이완시켜주는 마사지와 스트레칭을 통해서 굳은 목 주변 근육을 부드럽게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